안녕하세요. 더그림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연필 소묘 과정인데요. 귀여운 강아지를 한 마리 그려보려고 해요. 자, 일단 형태를 먼저 잡아볼게요. 자, 일단 내가 그리려는 대상의 대략적인 사이즈 체크를 해주시고요. 강아지를 그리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머리의 형태를 먼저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강아지의 기본적인 두상의 위치를 먼저 잡아주시고요. 정면의 얼굴을 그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중심축을 하나 그어주시고 중심축에 맞춰서 좌우의 넓이가 대칭이 맞게끔 형태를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대략적인 눈, 코, 입의 위치를 잡아주었고요. 그 다음에 귀의 모양도 한번 그려볼게요. 자, 형태를 잡으실 때는 수평과 수직선을 이용해서 대상의 형태들이 시작되는 위치를 체크해 주시면서 잡아주시는 게 안정적인 형태 체크에 도움이 돼요. 수직선과 수평선을 이용해서 대상이 가지고 있는 형태 위치에 좌표를 찾아 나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자, 이렇게 강아지의 가장 기본적인 구조를 먼저 잡아줬습니다. 자, 이제 색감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색감을 진행하실 때는 가장 어두운 부분들의 색감을 먼저 찾아서 진행해 주시는 게 좋겠죠? 기본적인 색감을 한번 깔아보도록 할게요. 자, 연필 색감을 깔아주실 때는 뾰족하게 깎은 연필을 이용해 주셔야 밀도 있는 색감 표현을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가늘고 촘촘한 선을 이용해서 밀도 있는 색감의 표현을 쌓아보도록 할게요. 자, 하얀색 종이에 검은색 연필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두운 부분들을 선제적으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안정적인 그림의 표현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될 수 있어요. 자, 처음 기본 색감을 진행해 주실 때는 어둠과 그림자의 색감까지 한 번에 묶어서 진행을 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전체의 기본 색감을 깔아주시고 그 안에서 더 강조되는 어둠을 표현하면서 색감과 구조를 구체화시켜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전체 털의 색감이 까맣지만 그 안에서도 빛을 받는 부분의 광택 느낌이라든지 기본적인 덩어리 표현에 주의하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코 부분도 전체적으로 색감이 강하게 잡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빛 느낌만 살짝 남겨두시고 전체적인 색감을 한번 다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어둠의 흐름만 먼저 작업을 해줬습니다. 일단 눈동자 표현이 전혀 진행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미지가 무섭게 보이네요. 자, 이제 눈동자 표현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눈동자 표현은 아주 정교하게 진행이 되어야겠죠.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돼요. 자, 사람이나 동물을 그려주실 때 눈동자의 표현은 항상 신경을 써서 아주 사실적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해요. 다른 부분의 표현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눈동자의 느낌이 생동감 있게 표현되면 그 자체로도 그림의 표현력이 굉장히 높아 보일 수 있거든요. 알게 모르게 우리가 무의식 중으로 눈이 있는 대상을 바라볼 때는 눈을 먼저 쳐다보기 마련이죠. 눈에 대한 표현이 정교하게 되어 있으면 그만큼 사실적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눈동자의 주변은 굉장히 어둡게 색감이 강조가 되어야 되고요. 그림자의 느낌과 함께 강하게 표현을 잡아주셔야 돼요. 자, 눈동자에 들어오는 밝은 빛 느낌을 정확하게 남겨가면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하이라이트 부분을 정확하게 체크해 주시고요. 자, 눈동자의 윗부분은 눈꺼풀에 그림자가 살짝 생기기 때문에 강하게 어둠을 잡아주시고요. 자, 아래쪽 부분에서는 반사광 처리를 해주셔야 눈동자 자체의 깊이감이 표현될 수 있어요. 자, 눈동자 아래쪽 부분도 어두운 테두리를 강하게 잡아주시고요. 종이연필을 이용해서 비벼줘서 약간 밀도를 올려주시면 좋아요. 너무 작은 표현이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비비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안쪽의 작은 부분들의 표현은 종이 연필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쉽게 마무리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밝은 하이라이트 표현을 정확하게 남겨두시고요. 그 다음에 눈동자의 어둠을 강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눈동자의 윗부분에는 눈꺼풀에 그림자가 생기기 때문에 윗부분은 어둡게 색감을 강조해 주시는 게 좋아요. 눈동자 중심 부분도 강하게 잡아주시고요. 자, 우측과 마찬가지로 종이연필을 이용해서 살짝 비벼서 색감의 밀도는 올리면서 톤 차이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좌측 눈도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눈동자만 또 너무 강하게 튀고 있죠? 눈동자의 색감에 맞춰서 다른 부분의 어둠도 함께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일단 가장 돌출된 부분에 코 표현을 한번 더 강하게 잡아볼까요? 자, 일단 콧구멍 표현이 가장 어둡기 때문에 확실하게 잡아주면서 진행을 해야겠죠? 자, 어둠을 강하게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눈하고 코까지 어둠의 색감을 강조를 시켜봤습니다. 자, 이제 입 쪽에 어둠을 한번 강하게 잡아볼게요. 어둠의 흐름도 그에 맞게끔 강하고 넓은 면적의 표현을 잡아주시는 게 좋겠죠. 자, 연필 소묘는 기본적으로 다 색감의 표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선에 대한 표현 연습이 충분히 된 다음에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림을 그리면서도 자연스럽게 선 연습이 추가적으로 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선에 대한 표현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진행을 해주셔야 진행 과정에 따라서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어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림을 재밌게 그리시려면은 형태에서부터 색감을 깔아나가는 과정 과정이 잘 그려져야 사실 만족감이 크겠죠. 잘 그려지는 그림은 그 자체만으로도 이어서 그리고 싶은 이런 욕구가 강하게 생기는데, 진행을 하면 할수록 형태라든지 색감의 표현이 꼬이게 된다면 이어서 그림을 계속 그려나가기가 굉장히 싫어지는 그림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림을 진행하실 때는 최대한 지우개의 사용을 안 하는 쪽으로 그림을 진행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적절한 색감의 톤 분배를 통해서 수정 작업이 최대한 필요하지 않게끔 지속적으로 색을 쌓아나가면서 완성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색감의 톤 분배하는 능력을 기르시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연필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자, 어둠 안에서 살짝 반사광 형태를 남겨두면서 강한 어둠의 표현을 통해서 그림자진 얼굴의 형태를 하나씩 다듬어 나가는 과정이에요. 자, 이제 색감을 어느 정도 진행을 해주시면서 털의 질감 표현이 함께 들어가주면 좋아요. 까만색 털이기는 한데 굉장히 윤기가 흐르는 매끄러운 털 질감이에요. 그래서 어둠과 밝음의 톤 대비를 조금은 강하게 찾아주셔야 그 매끄러운 윤기 있는 털의 질감 느낌이 잘 전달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강한 어둠 부분은 확실히 어둡게 잡아주시고요. 반대로 밝은 부분은 확실히 밝게 유지를 시키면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연필 선의 방향은 털의 결 방향에 최대한 맞춰서 진행을 해주셔야 가장 적은 선의 표현을 가지고도 가장 효과적인 대상의 질감 느낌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털의 결 방향에 맞춰서 톤의 흐름을 정확하게 찾아주시면 그 자체만으로도 쉽게 사실적인 느낌 표현이 가능해요. 자, 빛 느낌이 강하게 들어오는 얼굴의 덩어리 표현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죠. 자, 이제 좌측 부분의 얼굴 표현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강한 어둠의 흐름부터 강조를 하면서 털의 결 방향에 맞춰서 선을 깔아주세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는 얼굴의 끝부분 어둠 흐름을 강하게 잡아주시고요. 귀하고 만나는 부분에 그림자 표현을 살짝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얼굴과 주둥이 부분. 주둥이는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얼굴의 뒤쪽 부분의 색감을 강하게 잡아서 주둥이와 색감 차이를 확실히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어둠을 강하게 잡아주시기는 하되 선을 너무 튀게 사용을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후퇴돼서 들어가는 느낌이 잘 나오지 않거든요. 선이 튀지 않게 자연스러운 색감의 표현으로만 밀도 있게 톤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눈 주변의 어둠도 강하게 잡아볼게요. 마찬가지로 털의 결 방향에 맞춰서 선은 지속적으로 사용해 주셔야 돼요. 자, 얼굴 윤곽에 넘어가는 부분의 색감 표현은 조금 강하게 잡아주시고요. 앞쪽으로 넘어 들어오면서 안쪽에서 밝음을 찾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강한 어둠과 밝음이 만나는 경계 부분의 질감 표현을 통해서 굉장히 매끄럽고 윤기 있는 털의 느낌을 보여주셔야 돼요. 자, 강한 어둠의 주변에 중간 톤 털의 느낌을 연결시켜 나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세부적인 털의 질감 모양을 조금씩 추가를 시키면서 얼굴의 구체적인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얼굴의 표현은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 가네요. 아직 수염의 표현은 그려주지 않았는데요. 수염은 제일 마지막에 그릴 예정입니다. 얼굴에 대한 색감과 덩어리 그리고 질감 표현이 최대한 올라간 뒤에 마지막에 지우개를 이용해서 수염을 가볍게 지워주면서 표현을 만들어 볼 거예요. 뭐 가장 좋은 방법은 수염을 남겨놓고 그리는 게 가장 좋겠지만 수염 자체를 그렇게 남겨놓고 피해서 전체 질감과 덩어리 표현하는 게 생각처럼 쉽지 않거든요. 지우개 사용을 최대한 안 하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이런 부득이한 상황에서는 지우개를 이용해서 수염 표현은 추가적으로 그려주는 게 좋아요. 얼굴 아래쪽에 몸 표현은 가볍게 톤의 느낌만 잡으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래쪽 몸통의 표현에서는 세로선만 이용해서 색감의 분위기 느낌을 연출하면서 사실적인 표현이 아니라 선의 결 느낌을 살려서 얼굴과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얼굴과는 다르게 사실적인 표현이 아니라 선의 결 느낌을 살려주면서 톤 변화만을 이용해서 느낌만 연출을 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몸통에 시작되는 부분을 강하게 잡아줌으로써 얼굴의 턱 부분하고 자연스러운 경계 부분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전체 덩어리 차이는 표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정교하지는 않아도 이런 톤 차이를 자연스럽게 연출해 주셔서 턱의 경계 부분의 느낌을 가볍게 표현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몸통의 톤 표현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자, 수염의 표현은 날이 살아있는 지우개를 이용해서 가볍게 지워주면서 수염의 느낌을 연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우개질이 한 번에 정확하게 잘 되지는 않을 거예요. 지우개를 지속적으로 닦아가면서 수염의 위치를 하나씩 만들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수염의 모양을 정확하게 관찰을 해주시면서 하나씩 추가를 시켜나가세요. 자, 이런 식으로 어두운 부분에서는 지우개를 이용해서 밝게 수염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밝은 배경 쪽으로 나가는 부분은 연필을 이용해서 어둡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어둠 안쪽에서도 수염 표현이 조금씩 나와 있네요. 자, 이제 어두운 수염 가닥을 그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밝은 배경 쪽으로는 어둡게 수염의 가닥을 하나씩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시작하는 쪽을 강하게 잡아주시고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힘을 풀어주면서 끝이 뾰족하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느낌이 잘 나와요. 자, 이렇게 수염까지 그리면서 마무리 표현을 해줬습니다. 자, 오늘 진행한 이 강아지 그림은 사 비 연필과 이 비 연필 두 가지를 사용해서 진행을 했고요. 거의 대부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사 비 연필을 이용해서 진행을 했고요. 마무리 섬세한 부분의 표현에서만 이 비 연필을 조금 사용해 줬어요. 자, 수염의 표현은 지우개를 살짝 이용을 해 주었고요. 자, 초보자분들께서 그리시기에는 약간 어려울 수도 있지만 진행을 시켜나가는 과정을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그림이 진행되어 나가서 완성까지 연결되는지 그 과정을 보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